자, 일,
일단은 네, 오창록 장사가 깔끔하게 첫 판을 따냈고 두 번째 판을 향한 힘찬 기합 소리가 나왔습니다.
아, 이 창록 시대인데 아, 확실히 강합니다 진짜. 최성환 장사가 없어지면서 어느 선수가 이제 한라컵을 대표하느냐에 관심이 쏠렸었는데 오창록 장사가 바로 보여줬죠.
그렇죠. 특히나 이제 이런 표현이 좀 어울렸던 게 압도적인 기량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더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네, 압도적. 또 그에 또, 또 오창록 장사의 또 라이벌을 어떻게 하면 라이벌하고 또 오창록의 패배를 가져다 선수들이 유일하게 또 라이벌을 할 수 있는 수원시청의 두 선수죠. 김민우, 이호진.
그렇죠.
아, 이 재밌는 어떻게 보니까 또 영암군과 이게 맞물리게 되네요. 금강급처럼.
수원시청과요. 예.
네. 아,
하지만 지금 영암군 민속씨름단 입장에서는 이번 대회 수원시청 선수들이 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기회가 될 수는 있는데 태백급을 좀 살펴봤을 때도 그렇고 현재 이제 뭐 금강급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백 퍼센트 다 이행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
아, 맞습니다. 쉽지 않지만 또 그 요즘은 이제 최성만 장사 없기 때문에 또 오창록 장사 대표 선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멋진 모습을 빨리 보여줄 것 같습니다. 또 경기력도 지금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.
네.
길규민 선수는 지금도 너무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세를 반탁이 잡고 측면으로 돌아주면서 같이 밀어붙여야 됩니다.
현재 일 대 영인 가운데 두 번째 판 승부 이어져야 되는데 길규민 선수에게 이번엔 먼저 경고가 주어집니다. 영암군 민속씨름단을 대표하는 한라급 대표 선수 오창록 장사를 맞은 길규민과의 대결.
아, 지금 오창록 장사 등이 굽었습니다. 좀 펴주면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약간 좋지 않은 모습이죠. 저 모습은.
자, 많은 움직임이 있어요. 어, 이러면은 오창록 장사에게 이번엔 경고가 주어지면서 이 선수들이 모두 다 이번에도 경고를 받고 시작합니다.
네. 자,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오창록 장사. 길규민 선수 역시나 자기 자세를 잡아야 됩니다.
네. 자, 지금 네, 경기가
키 차, 키 차이라기보다는 오창록 장사가 지금 너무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등이 굽었죠. 좀 펴주면서 안정적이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좀 긴장이 있는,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.
경기가 아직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또 경고를 받는 선수는 그대로 피할 수도 있는데요.
배지기!
들어갑니다. 두 번째 판 승부.
아,
배지기 높게 들어 올렸습니다.
배지기!
그리고 마무리 짓는 오창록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다음 라운드에 올라갑니다.
자, 샅바를 그전에 한 번 더 조금만 더 챙겼으면은 좀 더 괜찮을까 싶은데 좀 오창록 장사가 첫 판보다 움직임이 조금 굳었네요.
네.
샅바를 너무 쉽게 이겨서 그런지. 자, 그렇지만 예전에 순조롭게 진출을 했습니다.
조금 전 이제 그 장면의 모습인데 여기서도 사실 이 확실하게 해결을 짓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 잘 틀어주면 차고 끝까지 샅바를 당겨주네요.
여기서 그렇죠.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줬던 오창록.